변색 안경 렌즈는 13에서 400나노미터인 자외선에 의해 변색돼 가시광선 입사량을 줄여주는 안경 렌즈입니다. 보통 기온이 낮고 건조할 때 많이 변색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때문에 겨울철에 변색 안경을 구입하셨던 분들이 여름철에 변색 기능이 약해졌다고 전화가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는 기온이 습하고 높을 때 덜 변색되는 렌즈 특징이 반영된 탓입니다. 변색 안경 렌즈는 실내와 차내에서는 변색되지 않습니다. 반면 자외선에 많이 노출된 해변, 고산, 설원 등지에서는 일반 선글라스보다도 더 농도가 진하게 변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오늘은 제가 재미있는 실험을 해봤습니다. 요즘 많이 판매되고 있는 칼자이스 포토퓨전 변색 렌즈와 트랜지션 변색 렌즈의 변색 속도, 환원 속도를 비교 테스트를 해봤습니다.
자외선 램프에 두 렌즈를 넣어봤습니다. 한쪽은 포토퓨전, 한쪽은 트랜지션 변색안경 렌즈입니다. 육안으로 보셔도 표시가 좀 나죠? 지금 보시는 영상은 환원 테스트 영상입니다. 자외선 램프에서 꺼낸 3분 이후에 최종 탈색된 칼라를 보고 계십니다. 탈색되는 시간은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런데 마지막 탈색 이후에 남아있는 미세한 칼라의 느낌은 두 렌즈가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.
테스트 결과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. 하지만 변색 속도와 변색 이후의 칼라 농도, 즉 자연스러움은 분명히 차이가 있었습니다. 선택은 여러분께서 해보시기 바랍니다.
저희 아이닥 안경은 국내에서 유통되는 모든 변색 렌즈를 전시해 놓고 있습니다. 고객님들께서 직접 자외선 테스트기로 변색 속도, 변색 농도 등을 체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안경은 과학입니다.